시작을 해보죠, 오늘도. 자, 새로 업데이트가 됐네요, 인기맵. 그러하니 해보자구. 던지시고. 뭐야? <laughs> 아, 요 아래로? 오케이. <clears throat> 던지시고 천천히. <laughs> 빨리 가야 돼. 빨리 가야 돼. 빨리. 뭐야? <laughs> 뭐야? 뭐 등껍질을 잡아야 되나? 소리. 아, 요렇게 왼쪽으로 쳐가지고 쪽되게. 오케이. 뭐지? 상당히 어렵구만요, 이거. 오른쪽으로 가고 있을 때 탁, 탁 인 듯. 지금이야! 아니, 진짜 맞추기 정말 어렵네. 세상에나. 미친 거야? 와. 그러네. <laughs> 좋았어. 첫 세이브. 요. 수구리기. 튕겨 나오죠? 그러면은 여기서 딱강이 벗어지게 되고. 스핀? 뭐야 이건? 꽃에서 점프를 탁 튄 다음에 거북이 자빠지. 뭐야? 거북이 일어났다. 알맹이 나왔다. 알맹이. 너무 지체했나? 그러니까 이 알맹이가 내가 지금 큰 거북이를 밟는 타이밍이 있었죠? 밟았을 때 알맹이가 왼쪽으로 튀어나오면서 탁, 탁 해서 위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바로 가봄. 어? 왠지 모르겠어요. 됐어요. <laughs> 와, 이건 뭐냐. 저 네모 위치에서 폭탄을 위로 던져야 되는 것 같은데요. 너무 어려운 거 시키는 거 아니냐? 아, 여기서 볼 수 있네. 저 폭탄을 던져 맞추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지금 네모로 가이드라인 돼 있는 데가 투명 블록이 있을 것 같아. 그럼 폭탄 어떻게 가져가냐, 이렇게.
어우야. 폭탄 던져서 폭탄이 딱 터지면은, 터지는 게 딱 맞으면은 파워가 터집니다. 어떤 식으로 가야 되는 거지? 드리블하면 꽃이 안 잡히나요? 해보자. 잡히네. <laughs> 아, 이러고 위로 던져야 되나? 아, 뭐야, 저 꽃이 잡혀? 아, 됐다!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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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어렵단 말이지. <laughs> 무지개 어렵단 말이지. 뭐야! 아니, 이게 되게 웃기다. 왜 스핀이 풀려? <laughs> 어떻게 된 거야? 뭐야? 아, 이게 왜 풀리냐? 아, 됐다. 초록색 거북이를 한번 밟아서 날개를 떼어온 다음에, 그 다음에 다시 밟아서 거북이 알맹이를 왼쪽으로 날린 후 스무스하게 첫 번째 화살표 방향으로 쭉 가서 아래로 내려가서 알맹이, 튀어나온 알맹이를 밟고 뛰어서 빨간 거북이를 밟고 위로 올라가는데 높이가 막히잖아. 어떻게 된 거임? 저 유령 뒤에, 내 옆에 있는 유령 뒤에 뭔가 장치가 있군. 아마도? 어, 뭐야? 아이씨. <laughs> 아, 뭐야? 한번 밟으니까 밑으로 가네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간단했구만, 생각보다. 어? 위로. <laughs> 오케이. 오케이. 좋았어. 몰라, 나 왜 스핀하는데 자동 수그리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간다. 조금만 기다렸다 가자. 좀 눈에 익은 다음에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오, 뭐야 이거! <laughs> 오. 리듬감 있게 가면 됩니다. 생각보다 이게 쉬워요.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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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시고 던지시고 던지시고. 왜 위로 던지냐? 버그다. 스프링이 어떻게 됐었는데? 공중에서 던졌어야 되지 않았었어? 아, 레일에다가 정확하게 던져야 되나? 스프링 점프다. 잠깐, 뭐야? 허! 그렇지! 요거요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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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어? 자, 한번 눌러봐. 오호. 이런 좀 다 빼자. 오케이. 위에 뭐 있죠? 아, 안 갈래, 안 갈래. 빡! <laughs> 체크. 요 제작자는 항상 맵 끝나고 나서 체크 표시 넣더라. 이거 요새 잘 나가는 맵 제작자임. 어려웠긴 했으나 interesting 했습니다. Good map. 두 번째 맵으로 갔죠. 두 번째. 확실히 인기 맵이 되게 맵이 좋다. 퀄리티가. Nice. Nice. 어후, nice. 어후, nice. Speedrun인가? 스핀. 그리고 그렇지. 실점. <laughs> 실점프. 야! 아, 뭐야! 아, 여기서 드리블이냐? 아, 잘 됐는데, 실점. 그렇지! 아. 세 번째.
세 번째. 음? 의문이다. 의문이 남네. 뭐지? 마리오 1 버전에서는 파워를 들 수가 없습니다. 저 파워를 부수려면 무조건 블록을 쳐야 되는데 블록을 치면은 꽃이 나와. 이 피를 이용해야 되는 건가? 머리에 피를 집히고 점프하면 안 되나요? Interesting. 공중에서 눌러버렸네? 숨은 블록은 없겠지 당연히. 숨은 블록 테스트 없어. <laughs> 어? X가 저 왼쪽에 있는 애들은 어떻게 저기서 죽은 거지? 블록을 내가 치는 게 아닌가? 뭐지? 이거 뭐 근데 더 할 게 없어. 뭐 어디부터 시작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. 뭐야? 이 피는 도대체 왜 주는 건가? 머리 헤딩해서 피를 꽃까지 데려가기? 그러기에는 지금 있는 이 장소가 너무 좁아가지고 피를 저 위까지 데려가는 건 안 되고요. 봐야 되겠다. 봐야 되겠어. 누르는데 얘? 어? 지금 <laughs> 전혀 상상하지 못한 방법으로 하는데요? 머리 안 튕기고요. 그냥 누릅니다. 누르고요. 끝나는 타이밍에 치는데? 그럼 왠지 모르겠는데 꽃이 잡혀. 왠진 모르겠는데 그랬어. P 누르고 7초 후요. 2, 3, 아닌데? 늦었어. 어!
몰라. <laughs> 깨고 나도 찝찝하네. 아무것도 없네요. 예. 왜였을까? 몰라. 몰라.